규제를 받아서 오히려 좋다는 서초동. 그 중에서 신축, 역세권, 학군지, 직주근접.
안녕하세요. 당신이 꿈꾸던 풍경을 현실로 만드는 랜드스케이퍼입니다. 이번 경매 물건이 궁금하신 여러분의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이 필요합니다. 부탁해요. <laughs> 아직도 어색한가요?
오늘은 4년차 신축 아파트 방배그랑자이 경매로 7억에 취득할 수 있어서 설계해드립니다. 규제를 받아서 오히려 좋다는 서초동. 일단 방배그랑자이는 서쪽으로 사당역이 있고요. 북쪽으로 대법원과 서초역이 있고요. 동쪽으로는 양재역과 양재 시민의 숲역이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과천이 있죠. 학군지로서 주변에 상문고등학교, 서울고등학교가 있고요. 서울에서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예술의 전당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까지는 도보로 15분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걸어서도 갈 수 있겠지만 버스를 타고 간다면 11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러면 걸어가는 거하고 별반 차이 없죠? 걸어가세요. 주변에 지하철로는 방배역이 가장 가까이 있고요. 방배역까지는 걸어서 12분 정도 소요됩니다. 지방에 출장이나 여행 가실 분들은 남부터미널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남부터미널 역시 버스로 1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가까이에 있습니다. 항공뷰로 보시면 방배그랑자이는 여기 있고요. 항공뷰는 아직 재건축하기 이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가 사당역이고요. 여기가 방배역입니다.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검찰청하고 대법원이 있습니다. 북쪽으로 한강이 있지만 절대 조망은 안 되겠죠. 다시 우측으로 돌려보면 강남역에 있는 교보타워고요. 이렇게가 테헤란로일 겁니다. 예술의 전당이 아주 크게 보이네요. 또 한번 우측으로 돌려보면 방배그랑자이가 나오고 방배그랑자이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상문고등학교가 나옵니다. 상문고등학교 맞은편에는 뭐가 있죠? 서울고입니다. 이제 road view로 보시면 방배그랑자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려보시면 다음 사거리가 방배역이고요. 경사도는 그렇게 가파르지 않아서 여름에도 충분히 걸어 다닐만 합니다. 해당 아파트는 남쪽의 게이트하고 북쪽의 게이트로 차량이 진입할 수 있고요. 북쪽에서 본 차량 진입 게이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파트 동별 출입문을 보면 신축답게 아주 깔끔하고 세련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매 목적물의 세대 출입문을 보면 역시 신축답게 깔끔하고 깨끗하죠? 단지 밖에서의 모습과 달리 안쪽에 들어오면 푸른 나무들도 있고요. 조경이 잘 돼 있고요. 스카이 라운지 같은데 여기도 너무 멋지네요. 마치 어느 콘도나 휴양시설에 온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도심view도 잘 보이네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조식도 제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단지 정보를 보면 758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4년차 되는 신축 아파트고요. 면적은 매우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번 경매 물건의 경우 국민평수인 30평대 약 30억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는 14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물건의 경우 타워형으로 현관에서 들어오면 왼쪽으로 공동화장실, 앞쪽으로 방 하나, 방 둘, 거실하고 주방을 거쳐서 안방이 세 번째 방입니다. 안방의 경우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을 갖추고 있고요. 욕실도 따로 있습니다. 타워형으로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도면을 보면 4베이 판상형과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닥 판상형하고 타워형에 대한 선호도가 갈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경매 사건 정보를 보시면 아파트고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동일 물건으로 다른 사건 번호도 같이 들어와 있는 중복 사건입니다. 전용 면적은 25평으로 국민평수고요. 최초 감정가는 28억 3천만 원, 현재 최저가는 20% 저감된 22억 6,400만 원입니다. 이번 회차에 입찰을 하고자 하시는 분은 수표로 2억 2,640만 원 한 장으로 끊어가시면 됩니다. 청구 금액이 8억으로 작지 않아서 취하될 여지는 없어 보입니다. 최초 매각은 지난 2월 12일이었고 이번에 준비하신다면 3월 19일에 법원에 입찰하러 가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말소기준 권리 23년보다 더 빨리 전입된 대항력 있는 임차인 설씨가 있지만 설씨의 보증금 13억 5천만 원 이상으로 입찰하신다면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만약 설씨의 임차권 설정 일자 23년 8월을 말소기준 권리하고 대입해서 후순위라고 판단하신다면 권리 분석에 대해 다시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 13억 5천만 원 이상으로만 입찰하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그렇게 따진다면 이번 회차가 아닌 3회차 최저가 18억일 때도 도전해볼 만합니다. 물론 그 전제 조건은 여기 있는 압류 금액이 5억을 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2회차에 입찰하셔서 단독 낙찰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권리분석의 정답치로 여겨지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말소 기준이 23년 6월로 나와 있고 임차인 설씨의 경우 권리신고에서 21년 8월에 전입신고하였기 때문에 선순위가 맞습니다. 배당 요구도 종기일 24년 6월 10일 이전에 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배당받아가는 임차인입니다. 그 이후로 특별한 내용이 없으면 안전하다 그랬죠? 여기도 언급되어 있는 것처럼 보증금 전액을 받지 않으면 인수된다고 써 있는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우리가 적어낸 입찰 금액이 13억 5천 이상이라면 거기에 압류에 해당하는 금액을 합한 금액이 우리의 입찰 금액보다 적다면 괜찮습니다. 이번 사건의 매물 시세를 보시면 가장 최근에 25년 1월에 29억 5천만 원 실거래되었고요. 가격에 대한 추세를 보시면 일단 상승하는 분위기로 보입니다. 따라서 저는 29억 5천만 원을 현 시세로 보고 있습니다. 전세의 경우 적지 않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고요. 가장 최근 25년 2월에 고가로는 15억 5천, 저가로는 13억 5천이 계약된 걸로 봐서 저는 14억 정도로 보겠습니다. 월세를 놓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월세 또한 25년 1월에 13억 60, 10억 100 정도로 거래된 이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격 추이를 보면 상승 중이죠. 방배동에서는 대장급에 해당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적지 않습니다. 두 개의 다른 플랫폼에서 보여주는 데이터 역시 29억 5천만 원이 가장 최근에 매매된 내역으로 보입니다. 현재 거주하고 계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조용하다, 살기 좋다, 커뮤니티 시설 좋다. 아까 좋아 보이는 거 보셨죠? 또 다른 분은 조용하고 좋은데 누군가가 지어서 별로라고 임차인이시죠? 또 다른 분은 산이 가깝고 교통 좋고 좋다는 내용이네요. 방 3개 화장실 2개 괜찮을까요? 이분은 앞으로 들어오실 분인가 봅니다. 지난 22년도에 보면 한창 시끄러웠던 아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아이들 노는 게 시끄러워서 놀이터 폐쇄한 아파트라고 한번 기사가 나긴 했네요. 냄새가 난다는 분도 계시고요. 근데 요거는 임장을 가셔서 현재도 그런지 한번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수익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정가는 28억 3천으로 잡았고요. 최저가는 22억 6,400. 최저가에 입찰한다는 전제 조건으로 시세대로 팔았을 때 단순 수익은 6억 8,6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일반적인 수치로 대략 비용을 잡아보면 못하네요. 세전 수익은 6억 1,300 정도가 예상됩니다. 정리하면 이번 물건 같은 경우는 좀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나 일시적 1주택자한테 추천하는 물건이고요. 물론 이 일시적 1주택자가 똘똘한 한 채를 갖고 계시면서 상급지로 이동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해당이 됩니다. 대출은 70%, 월 이자는 5.5%로 3개월 동안만 대출한다고 했을 때 취득세는 1.1%로 잡았고요. 이런 조건으로 대출받은 금액에서 최저가 입찰가를 빼면 6억 7,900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모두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별도로 세무상담 해주세요. 오늘은 서울 서초구 방배동의 대장 4년차 신축 아파트 그랑자에 대해 알아봤고요. 현재 30억에 거래되고 있는 이번 물건은 경매로 대출받으면 7억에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매물의 장점은 역세권이고 학군지인데다가 강남하고 삼성으로 접근성이 너무 좋고요. 안전마진은 7억까지 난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입찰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무주택자나 일시적 1주택자에 해당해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규제지역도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대출하고 취득세는 입찰 전에 미리 확인해 보셔야겠죠? 투자금이 가볍지 않다는 것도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무주택자이시거나 일시적 1주택자시라면 이번 사건에 입찰하기 위해서 기존 갖고 계신 1주택이 매도했을 때 10억 이상으로 매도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물론 매도 타이밍도 너무 중요하겠죠? 여러분이 똘똘한 한 채를 갖고 계시고 상급지로 갈아타실 계획이 있으셨다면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13억 5천에 전세를 주시고 그 돈으로 경락대출 받으셨던 10억 8천을 갚게 된다면 매도 후 잔금으로 내셨던 7억을 제외하면 3억이 남을 겁니다. 이 3억 중에 2억을 남은 대출금 갚으세요. 그러면 1억이 남죠? 이 1억으로 몸테크 하시는 겁니다. 시간에 투자하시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 오르겠죠? 오르면 팔면 되죠? 이번에 투자하신 금액이 6이라면 이 정도 차익을 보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꿈꾸던 풍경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랜드스케이퍼였습니다.